네, 음, 성범죄에서 어, 블랙아웃 관련된 어, 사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음, <clears throat> 에, 이 사안에서는 어, 준강제 추행죄가 문제가 됐던 사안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블랙아웃을 어, 주장을 했고 그것이 어떻게 판단이 에, 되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런 사정이 있었어요. 어, 피해자는 어, 노래방에 갔었던 거죠, 지인들과. 그래서 거기 이제 술을 마신 거고, 어, 거기서 어, 이제 <clears throat> 취기가 오르니까 화장실로 가서 어, 토하고 뭐 이런 상황에서 주, 어, 자기 원래 있던 노래방을 못 찾고 건물 주위를 막 배회를 하고 있었어요. 이때 예, 피고인이 예, 이 피해자를 어, 그 일 층 건물 옆에 건물 일 층에서 피고인을 만난 음, 다음에 에, 모텔에 가, 갔던 음, 그런 사안인 거예요. 실종 신고를 했고 어, 경찰이 에, 에, 이렇게 찾고 다니다가 어, 나중에 이 모텔에 있는 것을 발견을 했던 거예요. 에, 이 피고인도 사실 여기서 보면은 경찰로, 경찰 공무원으로 나오고, 어, 피해자는 십팔 세죠. 그러니까, 어, 열 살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런 것도 사실, 어, 좀 고려가 됐던 것 같아요. 대법원 판단에서는. 음, 구체적으로 좀 보면은 공소 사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피고인이, 에, 피해자를 심실 상실 상태에 있는 피해자를, 어, 강제추행을 했다. 어, 그래서 옷을 벗기고 키스하고 뭐 가슴을 만졌다. 어? 강제추행이라는 것은 폭행 협박을 하는 거고, 어, 이런 심실상실 상태를 이용해서, 어, 이런 추행을 하는 것을 준강제추행이라고 그러죠. 어, 준강제추행죄로 공소가 됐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피고인은 어떤 주장을 했냐면, 어, 피해자가, 어, 모텔에서 한숨 자고 싶다 이 말을, 어, 윗나잇을 하고 싶다 이렇게 이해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같이 피-, 에, 모텔에 갔고, 어, 거기서, 어, 피해자가, 어, 키스하고 가슴 만지는 것을 동의했다 이렇게 이해를 한 거죠. 이렇게 주장을 했고, 여기에서 일 심은 유죄, 에, 유죄를 선고했어요. 어, 그런데 이 심에서 무죄가 나왔던 거예요. 무죄가 나오고 대법원에서는 다시 이 심을 파기환송한 거죠. 이 심에서, 어, 무죄를 한 이유를 보면 이런 거예요. 어, 그, 어, 이제 모텔에 들어가는, 음, 과정에서 씨씨티비가 있어요. 여기서, 어, 원심이죠. 이 심이, 어, 어떤 부분을 좀 포커스를 뒀냐면, 시, 어, 심, 어, 씨씨티비에서는 피해자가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비틀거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 심실상실이 아니다는 거죠. 그리고 모텔 인터폰을 통해서, 어, 자신의 이름을 또박또박 말하였다. 이렇게 예, 예, 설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피해자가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스스로 행동한 부분도 기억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으로 준강제추행죄 유죄를 인정한 일 심을 파기한 거죠. 여기서 대법원이 다시 파기, 이 심을 또 파기 환송한 거죠. 그럼 이 내용들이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어, 구체적으로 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 내용을 이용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음, 법리를 보면은 우리가 지금 강제추행죄를 보고 있죠. 강제추행죄를 보고 있는데 이 형법 제이백구십구 조에 있어요. 여기에서 사람의 심실상실 또는 항거불능 상태를 이용하여 추행을 한 자, 이렇게 이걸 강제추행죄로 처벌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강제추행죄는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심실상실, 그러니까 어, 가해자가 있고 어, 피해자가 있으면 이 피해자의 심실상실 상태 또는 항거불능 상태죠. 항거불능, 항거 이 불능 상태를 이것을 이용하여 이것을 이용하여 어떤 행위를 한 거죠? 추행을 한 거죠. 어, 추행. 이 사안에서는 뭐 가슴을 만지고 뭐 이런 거죠. 추행을 하면은 이것이 어, 준 어, 강제추행이다 이렇게 돼요. 강제추행이란 것은 이런 심실상실 항거불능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강제로 폭행, 협박 등 이, 이 강제로 추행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준이 붙죠. 이 준이라는 것이 바로 폭행, 협박이 없었더라, 없었더라도 심실상실 항거불능을 이용했을, 이용한다면 어, 강제추행과 똑같이 본다는 거예요. 여기 준에서 보겠다는 거죠. 이, 이 죄는 어떤 것을 보호법익으로 하냐면 바로 피해자의 성적 자기결정권이에요. 그 성적 자기결정권을 어, 보호하기 위한 보호법익이고, 어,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그런 성적 자기결정이 침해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이 준강간죄에서 심실상실이라는 용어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정신기능의 장애로 인하여 어, 성적 행위에 대한 정상적인 판단 능력이 없는 상태를 의미한다 이런 거죠. 어, 정상적으로 판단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항거불능이라는 것은 요, 이, 이 동급으로 보고 있어요. 어, 심실상실에 있거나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으면 되는 거죠. 항거불능이라는 것은 이 심실상실 이외의 원인이다. 그래서 어, 심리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반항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거나 또는 현저히 곤란한 경우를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이것이 이제 준강간죄에서 적용되는 법리인데 준강제추행죄도 마찬가지래요. 이 용어의 사용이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이 피해자가 어, 깊은 잠에 빠져 있거나 술, 약물 등에 의해서, 이 같은 경우는 알코올, 알코올 상하니까 술이겠죠. 어, 술을 마시고 일시적으로 의식을 잃었거나 또는 완전히 의식을 잃지는 않더라도, 그러니까 일시, 의식이 없더라도 어, 그 술을 마셨기 때문에 정상적인 판단 능력이나 대응 조절 능력을 행사할 수 없는 상태였다. 이런 경우에도 어, 심신상실, 항거불능 상태에 해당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결, 결론적으로는 이 준강제추행죄에서 어, 이 유죄 선고를 받으려면 이 심실상실이냐 항거불능 상태가 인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요 항거불능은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술을 마셨으니까 이 심신상실 상태를 인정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요게 에, 이심하고 일심하고 대법원하고 대법원하고 이렇게 지금 계속 바뀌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특히나 이심하고 삼심, 심실상실 상태를 인정하는 것이 달라졌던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이 판례를 보는 이유가 예, 알코올 블랙아웃. 이 블랙아웃이라는 것이 등장을 했다는 거예요. 의학적 개념에서 블랙아웃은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어, 중증도 이상의 알코올 혈중 농도, 혈중 농도, 어, 특히 예, 단기간 폭음으로 알코올 혈중 농도가 급히 올라갔다는 거죠. 여기에서 어떤 현상이 나오면 인코딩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행위자가 일정한 시점에서 진행되었던 그 사실을 기억 못하는 것, 기억 상실한 것, 이것을 블랙아웃이라는 거예요. 어, 이것을 이제 블랙아웃으로 의학적 관점에서 정의를 하는 건데, 에, 여기서 패싱 아웃이라는 것이 등장해요. 패싱 아웃은 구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블랙아웃하고. 패싱 아웃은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술을 마시면 에, 술의 이 최면 진정작용이 있죠. 그것을 인해서 수면에 빠지는 거예요. 잠을 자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의식 상실이다. 이것을 패싱 아웃이라고 해요. 술 먹고 뻗어버린 거죠. 이것을 패싱 아웃이에요. 근데 블랙아웃은 그런 게 아니에요. 뻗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정상적으로 이렇게 어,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나중에 기억을 못하는 거죠. 기억 상실이에요. 그러니까 의식 상실과 기억 상실을, 상실은 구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의식 상실, 패싱 아웃은 심실 상실로 인정될 수가 있겠죠. 어, 그 준강제 추행에서. 자, 심실 상실로 인정되면은 이제 준강제 추행죄가 인정될 수가 있는데, 이 블랙아웃 상태였다면 그냥 기억을 못하는 거죠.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은 어, 심실상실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겠죠. 기억을 못한 거니까. 그렇지만 패싱 아웃이었다면 이것은 심실상실에 있다고 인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블랙아웃이면은 바로 심신상실이다. 이거는 아니에요. 패싱아웃이면은 이제 심신상실 상태로 인정할 수가 있는데 블랙아웃은 바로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그럼 심리를 해야 되느냐? 그것이 뒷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준강제추행에서 어, 심신상실이 아니고 항거불능에 빠져도 어, 이 죄가 인정이 되는 거예요. 이 항거불능이라는 것은 어, 의식상실, 바로 패싱아웃이죠. 여기에는 있지 않, 않지만 알코올의 영향으로 술을 마셔가지고 의사를 형성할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에, 에, 어, 의사를 형성할 능력이나 성적 자기결정권 침해 행위에 맞서려는 이 저항력이 현저하게 저항, 저항, 저하되었다면 이것도 항거불능에 해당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음, 법원에서는 어떻게 심리를 해야 되느냐라는 것이 이 대법원에서 어, 주요하게 예, 주장하는 포인트예요. 뭐냐면 아, 피고인은 어, 피해자가 의식상실 상태는 아니었다 이렇게 주장하겠죠. 의식상실 상태면은 즉 패시, 패싱아웃이면 심신상실로 어, 처벌을 받으니까 그냥 기억하지 못할 뿐이다. 블랙아웃을 주장하는 거죠, 피고인은. 그래서 자기가 빠져나갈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주장했을 때 법원은 어떻게 심리를 해야 되느냐면 종합적인 사정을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제반 사정을 면밀히 살펴야 된다. 이런 말을 써요. 그럼 뭐를 살펴야 되느냐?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아, 음주량과 음주 속도. 어, 술을 어느 정도 마셨고 어느 정도 빠르게 마셨냐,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한 거예요. 이 재판 과정에서. 경과한 시간, 아, 술을 마실 때 마시고 나서 얼마나 경과했느냐, 그리고 피해자의 평소 주량이 얼마냐, 평소 주량. 자, 그리고 피해자가 평소에 음주한 상태, 상태에서 기억장애를 경험하였는가, 평소에도 뭐 그런 것들. 그리고 피해자의 신체 의식 상태가 범행 당시 알코올 블랙아웃 아니면 블랙아웃인지 아니면 패싱아웃, 어, 그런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사정인들이 있느냐. 어, 패싱아웃으로 가면 심신상실로 가는 거니까. 그리고 다음에 씨씨티비나 목격, 목격자를 통해서 확인되는 당시의 피해자 상태가 어떤가. 어, 그리고 평소 관계가 어떤가. 또 만나게 된 경위도 중요해요. 만나게 된 경위. 여기에서는 어, 피고인이 어, 건물, 피고인 경찰 검문이었는데, 어, 피고인도 이제 술을 좀 마시고, 어, 귀가하는 거, 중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빌딩에서 이제 피해자를 만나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전혀 모르는 둘, 둘 사이가 전혀 모르는 사이예요. 만나게 경위, 그리고 또 성적 접촉이 이루어진 장소 방식, 여기는 모텔이 이루어졌는데 그 계기 정황, 그 피해자의 연령 경험의 특성, 피해자는 열여덟 살에 불과했죠. 성에 대한 인식 정도, 심리적 정서적 상태, 또 피해자와 성적 관계를 맺게 된 경위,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런 여기에 대한 피고인의 진술의 내용이 합리성, 피고인의 진술 내용이 합리적인지 이런 것을 보는 거죠. 그리고 사건 이후 피고인과 피해자의 반응, 뭐 이런 종합적인 사정을 봐야 된다는 거야. 법원에 심리할 때는 그냥 어, 블랙아웃이냐 아니냐 이렇게 본다는 건 아니죠.
자, 그런데 요 내용에서 이걸 바탕으로 요 다음 문단, 요것이 대법원에서 상당히 이제 에, 이번에 판례에 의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또 내용이에요. 뭐냐면 어, 피해 사실 전후 객관적 정황상 피해자가 심신상실 등에 에, 의심될 정도로 비정상적인 상태에 있었음이 밝혀진 경우, 어, 여기서 이제 음, 이심하고 삼심하고 갈린 것 같아요. 다음에는 피해자와 피고인의 관계 등에 비추어 피해자가 정상적인 상태 하에서라면 피고인과 성적 관계를 맺거나 또는 어, 이에 수동적으로나마 동의하리라고 도저히 기대하기 어려운 사정. 어, 이십팔 세의 피고인과 십팔 세의 피해자가 어, 동의했을 거라고 어, 안 본 것 같아요, 대법원은. 음, 그래서 이런 사정이 인정이 된다, 되는데도 어, 피해자의 단편적인 모습만으로 피해자가 단순히 알코올 블랙아웃에 해당되어 심실 상태에 있지 않았다 이렇게 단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어, 이심을 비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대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했느냐? 어, 이런 법리를 바탕으로 봤을 때 피해자가 음주 후 필름이 끊겼다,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진술을 하면은 음주량과 음주 속도 등 앞, 앞, 봤던 종합적인 사정, 제반 사정이죠. 이런 걸 심리하지 않고 그냥 어 이건 알코올 블랙아웃이네 이런 가능성을 쉽사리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심리가 미진했다는 거죠. 이렇게 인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심이 미진했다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알코올의 영향은 개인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니까 피해자가 어, 비틀거리지 않고 뭐 스스로 걸을 수 있다거나, 이 사안에서는 어, 모텔에 보면 씨씨티비에서 이제 잡힌 모텔에서 봤으면 비틀거리지 않고 잘 걸어갔다는 거죠. 그리고 어, 경찰이 들이닥쳐가지고 이제 모텔로 확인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이름도 대답했다. 이런 어, 걸 보고 자신의 이름을 대답하는 행동이 가능했다는 점, 이런 걸 들어오고 이런 걸 가지고 범행 당시 심신상실 상태에 있지 않았다 이렇게 섣불리 단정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어, 피해자와 피고인 관계, 또 연령의 차이, 여기서 열 살 차이, 피해자가 피고인을 만나기 전까지 상황, 어, 그리고 함께 모텔에 가게 된 경위, 이런 사정에 비춰보면은 피해자와 피해자가 피고인과 성적 관계를 맺는 것에 동의하였다고 볼 정황을 확인할 수 없다, 아, 라는 거죠. 그런 이런 어, 정할 수 없는데 이런 제반 사정 고려 없이 아, 피해자가 블랙아웃이니까 기억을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피해자가 동의할 가능성을 동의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아 이를 합리적 의심의 근거로 삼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라고 어, 대법원이 판단한 거죠.
그래서 어, 대법원에서는 이런 이심을 파기를 하면서 어, 다시 심리해라 하면서 파기 환송을 한 것입니다. 이 판례에서 중요한 것은 블랙아웃이니까 뭐 어떻다 이렇게 어, 단정하지 말고 어, 심신상실 상태에 있는지를 어, 구체적으로 제반 사정을 봐야 된다는 거죠. 어, 그것이 이 판례의 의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